네, 여보세요?
네, 장대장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여자분 두 분에 이어서 남자분 두 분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주 균형추가 잘 맞춰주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떤 고민이 있으실까요?
아, 저는 그 빌라 자리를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요.
길라잡이요?
네, 그 꼬마 빌딩 자리 해가지고 제가 가게를 이제 상가를 내서 하려고 하고 있어요.
예. 가게.
네, 해가지고 이쪽,
목소리가 이건 지금 거의 30대 초반 목소리인데?
네, 딱 맞추셨어요.
30대 초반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나 이거 판때기에 깔아야 돼. 목소리만 들어도 나이대를 다 맞춥니다. 네. 생일이 제가 볼 때는, 지금 목소리 봐서는 하반기에 있잖아요. 상반기에 있어요, 생일이. 올달이. 상반기에 있죠? 몇 월달이죠?
3월이에요.
3월 상반기 맞춰버리잖아. 맞춰버리잖아요. 그죠? 예. 자, 좋습니다. 어떤 고민이, 그래서 꼬마 빌딩을 사서 가게를 하겠다. 어떤 용도죠?
어, 브런치 카페를 할 생각이에요.
아, 멋지네요.
네.
예. 예. 자, 그런데요.
제가, 네.
예.
제가 알아본 자리가 이쪽 화곡역 쪽, 화곡 3동 역에, 화곡 3동에 있는 1041-10번지 쪽을 알아보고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신정동에 942-10이요.
아, 그래요? 잠깐만요. 지도를 한번 볼게요.
네.
화곡동
1041-10이요.
1041. 어허. 화곡역에서 화곡 푸르지오 아파트 방면이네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이쪽을 해서 매입을 해서 향후 전망이랑 그리고 위치적으로 괜찮은지도 한번 여쭤보려고 네, 문의드렸어요.
네, 네. 네. 요쪽인가? 여기 맞아요? 여기는 아닐 것 같은데. 땅이 큰데. 대지가 몇 평이죠?
대지가 여기가 40 몇 평이에요.
자, 평당 얼마에 지금 나와 있나요?
평당 2,500이 나와 있어요.
평당 2,002번이고 2종 일반인가요?
네, 네, 이종이에요.
용도지역이? 그러면 한 10억 정도 되나요?
어, 네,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이 화곡역 쪽하고 또 어디 보셨다고요?
신정 4동 쪽에 신정동 942-10이요.
신정동.
신정동 941-1번지요.
942-10이요.
요거는 신정역인데 양강중학교 그 건너편 쪽이네요.
네, 맞아요.
여기는 뭐 2종인가요? 여기도?
여긴 3중이에요.
3종이고 대지 몇 평이에요?
대지가 여기도 거의 비슷해요. 40 몇 평이었어요.
여기는 평당 얼마에 나왔던가요?
여기도 평당 2,600 정도에 나왔어요.
주변 시세는 조사해 보셨어요?
네, 시세는 봤는데 거의 비슷한 것 같았어요.
시세대로 나와긴 했다.
네.
지금 여기 명도는 다 가능한가요? 신축이나 뭐 단독주택인가요?
네, 그 상가주택이랑, 네, 거의 다 둘 다 상가주택이에요.
자, 둘 다 상가주택이다. 자, 그러면 지금 요 부분하고 아까 푸르지오 아파트 대략 요 부분 화곡역 쪽하고 이 목동역하고 까치산역. 자, 이 봤는데 여기다 브런치 카페를 하고 싶다.
네, 네.
그러면 사실은 브런치 카페를 하고 싶다고 하면은 상권 조사를 해보셨나요?
사실, 제가 브랜딩이라 해서 잘 할 수 있어서, 이렇게, 사실 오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도 맛있게 하는 그런 메뉴가 있어가지고, 네, 네,
네. 그러면 여기는 이 지금 지역이 둘 다가 이 지금 어떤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는 막 그 주변에 가게가 많고 그런 지역은 아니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근데 본인이 뭔가 자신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을 몰려들게 하겠다.
네,
그러면은 장사, 요즘에 SNS도 있기 때문에 장사를 잘하거나 이런 것은 이거는 100% 우리 그 구독자님의 능력에 따라 다른 거예요. 장사라는 거는.
네, 맞아요.
그러면 여기가 장사가 잘 됐다.
네.
그러면 이게 비싸게 팔 수 있을까요?
그게 의문점이에요.
그거는 쉽지 않아요. 그거는 쉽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이 지역이 상권이 좋아가지고 뭐 해서 그런 지역이면 당연히 누가 들어와도 임차인이 누가 들어와도 임대료를 많이 받을 수가 있을 것이고, 그러면은 이 비싼 임대료 수익률이 높아진다고 한다면 매매가를 끌어올릴 수가 있을 것인데, 이거는 상권이 좋은 지역이 아니지만 100% 어떤 구독자님의 능력에 따라 장사가 잘 된다는 전제하에 100% 능력에 따라 잘 되는 거기 때문에 제3자가 그걸 갖다가 인수한다고 해도 잘 된다는 보장은 없어요.
네, 네, 네,
그러면 결국에는 땅값이 어느 곳이 많이 올라가겠느냐를 따져야 되는 거죠.
네, 맞아요. 향후에, 네.
예, 땅값이 어디가, 여기가 지금 신정동에 이 자리가 많이 올라가겠어요? 화곡역에 이 자리가 많이 올라가겠어요?
신정동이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면 거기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향후 이렇게 좀 그래도 호재가 있을 만한 데를 한번 여쭤보고 싶긴 했거든요.
네.
이쪽에 대해서.
이쪽에 뭐 양쪽에서 특별히 호재가 더 있다 뭐 그런 지역이 있나요?
이쪽 신정 4동은 그 앞에 국회도로가 이제 공원으로 바뀌는 호재가 있긴 하고 이쪽 신정동은 신정 4동 빼고는 나머지는 다 지금 개발, 재개발이 다 돼가고 있거든요.
예. 네. 신정사동은 예.
네. 4동 빼고 그리고 화곡역은 사실 뭐 지금 호재는 나중에 이제 그 지하철이 생기는 거 빼고는 2009년, 2029년인가에 그 화곡역이랑 홍대선에서 연결되는 게 있잖아요.
예. 네.
근데 그 호재 빼고는 딱히 없긴 한데 입지적으로 저는 이 아파트 단지가 좀 있어가지고 옆에 화곡 푸르지오도 있고 우장산역에 그래도 아파트 단지가 좀 세대가 좀 있어가지고 이쪽을 한번 알아보긴 했어요.
네. 어, 이건 이제 그 구체적인 거는 굉장히 그 지도랑 여러 가지 이 도로에 접해 있는 이 도로가 지금 어디를 끼고 있죠?
네. 어, 그 화곡 쪽이요?
이게 둘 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북도로 같은 경우가 더 용적률이나 이런 거 더 많이 찾아먹을 수 있는데 그것도 이제 일조권이나 이것도 없앤다고 하는데 그런 어떤 건축에 대한 문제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땅의 가치를 볼 때. 네, 예, 그건 이제 구체적인 부분이고 큰 틀에서 볼 때 여기는 뭐 화곡역이 아무래도 상업지도 있고 주변에 또 화곡 푸르지오라든지 이런 아파트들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 아파트들이 바로 많은 지역에 빌라가 더 가치가 올라갈 가능성은 커요.
아, 네. 네. 네.
빌라들만 좀 더 이렇게 많이 모여져 있는 지역보다는. 물론 크게 확장을 하면은 어디든 아파트 신정동도 그렇고 주변에 아파트는 많이 있죠.
네.
근데 바로 주변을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예.
아,
그런 측면에서 볼 때 화곡 쪽이 조금 더 유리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이런 부분은 아주 미묘한 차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한번 그 건축에 대한 부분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네.
화곡 쪽은 도로가 어느 쪽에 끼어 있어요?
음,
도로 접해 있는 쪽이?
화곡은 동쪽이랑 남쪽 접해 있어요.
동쪽 남쪽이고 신정동은요?
신정동은 동쪽만 도로가 있어요.
신정동 동쪽만 도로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종합적으로 한번 다 보시고 요거는 지금 이게 그 지도만 가지고는 100% 여기가 낫다고 얘기하기는 조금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이 지역이
네.
그 시세나 이런 것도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2종이나 3종 일반 주거 지역의 최근에 거래 사례들을 보면 입지에 따라서 여기도 화곡 푸르지오, 여기 그 화곡동도 뭐 말 그대로 좀 큰 도로에 접해 있는 거는 평당 5천도 가고 이면도는 2,500도 가고 3,000도 가고 뭐 4,000도 가고 그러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 세부적인 걸 다 디테일하게 보고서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 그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시세를 조사해 보면서, 그러니까 장사가 잘 돼서 하는 부분은 그냥 배제를 하시고요.
네, 네, 네,
땅값만 가지고 놓고 그냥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음, 네, 그 선생님께서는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데가 또 있을까요?
네. 지금 얼마, 그러니까 금액을 얼마 정도로 보신 거죠?
제가 지금 13억에서 한 17억까지 생각하고 있어요.
13억에서 17억이요?
네.
이쪽 지역을 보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쪽이 사실 더 좋은 데도 있다고는 알고 있지만은 제가 그렇게 큰 금액을 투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이게 매매가인가요? 현금인가요?
매매요. 그래서 더 뭐 대출은 받을 수 있긴 한데
어, 제가 볼 때는 지금 이거 발품을 얼마나 파신 거죠?
네. 발품 좀 돌아다니긴 했어요.
그래서 매물을 여러 개를 보고 두 개로 지금 압축시킨 건가요?
네, 맞아요.
사실 이게 발품을 또 많이 팔라고 하기에도 좀 뭐한 게 땅값은 어쨌든 간에 당분간은 우상향할 것 같아요.
음,
지금 뭐 예를 들자면 저기 수유동 같은 경우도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 평당 1,500 하던 게 지금 뭐 작년에 1,500 하던 게 지금 2,000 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강북이라든지 중랑구라든지 땅값이 많이 안 오른 지역도 이렇게 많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발품을 많이 팔아서 충분히 발품 파세요 하기에는 그 사이에 땅값이 많이 오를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음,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지금 장사라는 건 어차피 그 지역이나 두 개 지역을 보면은 시청자님 하기 나름인 것 같고 상권 자체가 좋은 지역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땅값을 우상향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한번 둘 중에 하나를 과감하게 선택하는 것도 제가 볼 때 내년 가가지고 후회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더 안, 그, 좀 더 안 알아봐하고 그냥 이쪽으로 선택해도 괜찮을까요?
아니, 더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예, 그러기에는 그 알아보다가 땅값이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내년 대선까지는 떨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아, 네, 맞아요.
더 올라가면 올라갔지. 그러니까 알아보는 순간에 지금 거래 나와 있는 게 또 매물이 거래가 되고 또 높은 가격에 계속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음, 아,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그 지금 이 정도 수준이라고 한다면 과감하게 결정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네.
물론 더 좋은 곳을 찾을 수 있다는 확신만 있다 그러면 당연히 발품 하시는 게 낫겠죠.
네, 생각보다 발품이 해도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좋은 매물들이.
예. 지금 뭐 좋은 매물들, 왜냐하면은 지금 땅을 사기에는 사실 서울 시내에서 땅을 사기에는 이 금액이 이 큰 돈은 아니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 금액에 맞춰서 내가 볼 때 시청자님도 이쪽을 찾으신 것 같은데 그렇게 선택의 폭이 넓진 않아요.
네.
그래서 돈이 많으면 선택의 폭은 넓지만 돈이 적으면 선택 폭은 높지는 않지만 지금 같은 추세라고 한다면 한번 과감하게 저질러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말씀을 드려요.
네, 맞아요. 네. 네, 저도 여기 평수가 주변에 3천까지 올라가고 있다는 거 봐가지고, 일단은 그래도 어느 정도, 네, 어느 정도 그래도 사놔도 나중에 조금씩 더 오를 것 같아가지고, 미리 지금,
그런 경우가 많아요. 예. 최소한 내년 1년 정도까지는 땅값이 올라가면 올라갔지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네.
예.
음,
그러니까 제 말씀은 그거는 제가 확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네.
그러니까 발품을 팔아서 더 좋은 걸 찾으면 좋겠지만 그럴 시간에 몇 달이 지나고 나면은 이것마저도 이 가격에 못 산다.
아,
예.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네.